저녁 설교 본문은 우리 마가복음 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만 읽었습니다만, 사실 오늘 본문은 구조가 좀 독특한, 어떻게 말하면 샌드위치 구조 같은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사실은 이십 절 말씀에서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 전체를 품고 본문을 보아야 합니다. 그래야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저녁에 우리가 예수님의 참된 가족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면서 먼저 생각해 볼 것은 무엇이 그렇다면 예수님의 진정한 가족이 될 수 없게 했는지 두 가지를 언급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것은 혈연과 같은, 피를 나눈 것 같은 기타 그 다른 여러 가지 인간적인 여러 조건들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진정한 가족이 될 수 없게 했던 것은 놀랍게도 율법에 대한 지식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말씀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것이 오히려 예수님의 참가족이 되지 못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마가복음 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혈연과 같은 인간적인 조건과 말씀에 대한 지식이 예수님의 진정한 가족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표면적으로 드러나 있지 않기 때문에 한 번 더 직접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한 후에 진정한 예수님의 가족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의 참가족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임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 이것들에 대해서 차례대로 조금 더 깊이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가족이라고 해서 예수님을 잘 이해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기에 육신의 육의 혈통으로는 다윗의 자손으로, 영으로는 성결의 영으로 오셨지요. 이 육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에게도 가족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요셉이지요. 어머니는 마리아입니다. 당연히 예수님 족보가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과 누가복음 삼 장에 보면은 예수님의 족보가 소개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는 야고보와 요셉, 유다와 시몬 이렇게 네 명의 남동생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름을 알 수 없는 여동생들도 있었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육 장 삼 절 말씀 준비되어 있습니까? 마가복음 육 장 삼 절. 예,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아멘. 이 마가복음 육 장에 나오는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했다라는 그 내용의 기사입니다. 남동생들도 있었고요. 예수님께 누이들이 있었다. 이름까지 성경에 기록되지는 않았기에 우리가 그 이름들까지는 알 수 없지만 우리는 적어도 예수님에게 두 명 이상의 여동생들도 있었구나라는 것을 성경의 증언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신약 성경은 예수님과 이들 가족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그다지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성경의 주제가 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주제를 향해서 정직하게 써야 말씀을 듣고 읽는 사람들이 아하, 그렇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주제를 향하게 되어 있고 나머지 얘기들은 생략을 하는 것이지요. 사도행전 일 장을 보면요, 예수님의 가족들, 아마도 요셉은 일찍 세상을 떠난 걸로 그렇게 알고 있고, 어머니와 그 형제 자매들이 이 사도들과 함께 모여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할 때 있었다라는 것, 제자들과 같이 기도했고 또 오순절에 성령의 충만함을 같이 받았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 사도행전 중후반부를 가면요, 예수님의 남동생이었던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 역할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헷갈리지 말아야 하는데요, 이 사도행전 십일 장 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였던 야고보가 헤롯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그렇죠? 헤롯에게 예수님의 제자가 죽임을 당한 것을 사람들이 기뻐하는 걸 보고 헤롯이 베드로까지 붙잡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옥중에 있는데 잠자는 걸 천사가 깨워가지고 옥문이 열리고 막 나왔죠. 그게 이제 사도행전 십이 장 내용인데요. 그 전에 야고보가 죽었어요. 예수님의 제자. 근데 사도행전 십오 장부터 보면요, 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내리는 사건 때문에, 야, 그렇다면 이 이방인들도 주님께서 부르셨는데 이 사람들에게는 그러면 율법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 예루살렘 회의를 하다가 그 회의를 정리하면서 이렇게 다스리는 내용이 사도행전 십오 장에 나오는데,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야고보가 누구냐? 어, 신약 성경에 야고보서라는 서신을 쓴 예수님의 남동생 야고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두 가지를 혹시 좀 참고 삼아서 어, 이렇게 잘 구분하셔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사도행전에서는 이렇게 예수님의 가족들에 대한 동참과 수고가 조금씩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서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가족들의 모습은 좀 부정적인 모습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함께 읽은 마가복음 삼 장이 그 대표적인 사례라 하겠습니다. 무엇이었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가족들은요, 예수님이 미쳤다라는 소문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해서 예수님께 대해서 가족임에도 오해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가족이라면 예수님과 함께 삼십 년에 가까운 세월을 같이 살아왔지 않았겠습니까? 누가복음의 기록에 의하면 예수님께서는 삼십 세쯤에 공생애를 시작하셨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삼십 년에 가까운 세월을 집에 머물면서 아버지와 어머니와 가족들과 함께 살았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가족들은 누구보다 예수님을 가까이서 보고 대화를 나누면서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예수님과 혈연 관계라고 해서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믿음이 자동으로 생기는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나는 예수님을 잘 알고 있다, 그렇게 자부하십니까? 그렇다면 혹시 무엇을 근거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지 한번 마음속에 짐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내가 모태신앙이라서 나는 태어나면서부터 믿었기 때문에, 내가 교회 생활을 한 지 적어도 수십 년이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으십니까? 목사이기에, 장로이기에, 권사이기에, 집사이기 때문입니까? 그러나 그런 것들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예수님을 잘 알고 있다는 결정적인 증거가 될 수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과 혈연이었던 가족들도 예수님을 참되게 알지 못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진정한 주님을 알고 있는 것인지 점검해보는 그런 귀한 교훈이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보다도 잘 안다고 생각했던 종교 지도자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폄하했다라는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일반 백성들보다 말씀을 많이 공부하고 읽었기에 메시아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언대로 정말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실상은 알지 못했습니다. 알지 못한 정도가 아니라 다른 이가 또 온다면 몰라도 지금 우리 앞에 있는 이 예수는 절대 메시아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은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점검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왜 그들이 그렇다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일까? 그것은 바로 그들의 완악한 마음 때문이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증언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앞서 있는 마가복음 삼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그들은 종교 지도자로서 누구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았지만 마음이 완악하여서 그래서 하나님이 아니시고는 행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자신들의 눈앞에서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반응은 오히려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의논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그들은 나아가서 예수님의 성령 사역을 폄하하기까지 했습니다. 성령으로 행하시는 놀라운 주님의 사역을 낮추고 변질시켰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 말씀 준비되어 있습니까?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그가 미쳤다 함이라. 아, 예, 죄송합니다. 제가 다른 본문을 준 것 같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을 지폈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그러니까 서기관들도 당대에서 가장 많이 성경을 아는 사람들, 왜냐하면 이 서기관들이 성경을 필사해서 성경을 이렇게 더 만들어내는 사람들이잖아요. 당시는 인쇄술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스라엘 내에서 누구보다 성경에 대해서 박식하고 많이 아는 사람, 심지어 구약 성경을 통째로 외우는 사람들이 서기관들 중에 많이 있었다 그럽니다.
그런데 그들도 귀신이 쫓겨나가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보고, 우리 마가복음 삼 장 십일 절 말씀 한번 함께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다 하니. 이런 놀라운 역사들을 보고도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이, 야, 저거 신기해도 속지 마라, 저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야, 귀신의 역사야 라는 겁니다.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불지펴가지고 행하는, 다시 말해 귀신의 역사다, 그렇게 하나님의 성령 역사를 폄하하고 사람들이 그쪽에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방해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닫힌 마음으로 보면 모든 것이 비뚤어지게 보이기 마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의 놀라운 이적들도 우리가 닫힌 마음으로 보게 되면 참된 말씀도 비뚤어져 보이며 참된 것을 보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성경에 대한 지식이 많이 있어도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이 마가복음 삼 장의 말씀이 우리들에게 잘 보여줍니다. 예수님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시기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모독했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십오 장 십 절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로라. 이 말씀은 빌라도가 예수님을 재판할 때의 일입니다. 빌라도가 얼마나 길게 예수님을 봤습니까? 길어야 이틀입니다. 그저 잠시 예수님과 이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봤던 총독 빌라도의 눈에도 명확하게 보이는 것이 있었으니 그것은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시기해서 죽도록 넘겨주었다라는 걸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놀라운 교훈, 또 여러 이적들을 베푸시고 사람들에게 권위를 인성, 인정받고 그분의 명성이 높아지자 그것을 시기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지위와 권세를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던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시기심으로 가득한 마음 때문에 그들은 더 이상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셔도 나쁘게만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악의적으로 왜곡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기, 편견 등을 통해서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마음을 여시고 말씀을 들으시고 또 마음을 여시고 성도의 교제를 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것은 예수님의 참가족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믿고 예수님께로 나온 자들을 뜻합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믿고 이처럼 예수님 앞으로 나온 자들을 가족 용어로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의 치유 능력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이 마가복음 삼 장 앞선 마가복음 이 장에 보면 중풍병자를 치유하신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기 보면 중풍병자 병이 너무 중해서 네 사람의 친구들이 침상채로 메고 와서 지붕을 뜯어서 그 내렸던 그 사건 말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우리 한글 성경에는 작은 자야 그렇게 번역되어 있는데 헬라어 성경 원어를 보면요, 테크논이라는 단어가 이 작은 자를 뜻하는 말인데 이 테크논이라는 헬라어는 자녀, 자식, 그러니까 아이 이런 뜻이죠. 가족관계 안에서의 작은 아이야 이런 뜻이에요. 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리고 교회 공동체의 일원들에 대해서도 이 헬라어 테크논이라고 부르셨는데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 예수님께서 이루신 교회 공동체가 곧 가족 공동체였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제가 찾지는 않고 그냥 제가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사 절인데요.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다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이 약대가 이 바늘구멍에 들어가기보다 어렵다는 그 말씀을 하시는 건데, 얘들아 라는 게 테크논이에요. 그러니까 제자들을 향해서 나의 자녀들아, 작은 아이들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단순하게 그게 아니라 이 용어가 가족들이 불렀던 용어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마태복음 십팔 장 육 절에 보면, 아 방금은 마가복음 십 장 이십사 절이었습니다. 마태복음이 아니고 마태복음 십팔 장 육 절에 보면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여기서 이 작은 자도 테크논이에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자녀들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나를 믿는 작은 아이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그런 뜻입니다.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을 치료하신 후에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십니까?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것 또한 이 여인이 하나님의 가족이다, 하나님의 딸이다 말씀하신 것이고요. 누가복음 십삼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팔 년 동안 귀신 들려서 허리가 꼬부라져서 조금도 펴지 못하는 여자가 나오는데요. 그 여자를 향해서 아브라함의 딸이다. 이 딸도 테크논입니다. 당시 사람들의 눈에 그 여자는 버림받은 자였고 하나님께로부터는 저주받은 자로 그렇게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녀를 아브라함의 딸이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다, 그렇게 받아주고 인정해 주셨던 것입니다. 오늘날 피를 나눈 진짜 형제들도 각기 독립을 하여서 가정을 이룬 다음에는 일 년이 지나도 불과 몇 차례 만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물론 가정마다 좀 다를 수도 있겠습니다만 대개 명절이나 가족 행사 때 만나는 정도가 거의 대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에 비해서 우리 교회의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비록 전부는 아닐지라도 그래도 일주일에 한두 차례 이상 만나게 됩니다. 주일에 사역을 하면서, 수요예배로 오늘 이렇게 모이면서, 구역 모임을 통해서 이런저런 봉사들로 빈번한 만남을 가지면서 이를 통해서 혈연관계의 가족보다 더 친할 때도 적지 않습니다. 이민자의 삶에 더욱 그렇지요. 가족들보다 더 많이 연락을 주고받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그렇다면 교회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연결된 하나님의 가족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성격도 다르고 직업도 다르지만, 출신도 다르고 학력도 다르고 뭐 정치적인 이념도 다를 수 있겠지만, 교회는 오늘 본문에 보니 혈연 가족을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새로운 하나님의 가족, 성령 안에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사명을 위해서 함께 살아가는 그런 공동체로 부르셨다라는 것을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사도행전의 예루살렘 교인들은 다 함께 있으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면서 살았을 뿐만 아니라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면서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 그렇게 사도행전 이 장과 사 장에 나오지요. 그렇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가족으로서의 교회의 면모를 여실하게 보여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족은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그러나 때로 가족은 온정주의, 소집단주의 등 잘못된 생각으로 인해서 폐쇄적이고 이기적인 집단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혈연의 가족을 뛰어넘는, 말씀을 많이 아는 지식도 뛰어넘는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참된 가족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 연합하는 곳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 참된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예수님의 참된 가족이 되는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진실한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솔즈베리 동산 안에서 우리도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살아, 이루며 살아가는 그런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주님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 이 찬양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